안녕하세요. 제가 저희 프루팅에는 제가 글을 쓰면서 얘기를 했는데 어 제가 아주 불행한 낙상사고로 <laughs> 낙상사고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그 결혼식장에 갔다가 어 굉장히 미끄러운 바닥이 있었어요.
음. 네.
그게 이제 지난 일요일 말고 그 전주 일요일에 그래서 굉장히 심하게 넘어졌습니다.
네네.
그래서 어 다리가 아예 접질러져 가지고 그 발목이 완전 접질러져 가지고 어 처음에 응급실을 갔다가 이제 사실 기-, 거기서 이제 기부스하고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약 받고, 네, 지금 어 댁이냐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집입니다.
음. 네. 음.
<laughs> 그래서 사무실 재택근무를 하고 있고, 처음에는 거의 이게 염증이 되게 이게 어 발목 다치고 다리 다치는 게 굉장히 큰 일이더라고요.
네네.
저는 거의 처음 다쳐봤어요. 이렇게. <laughs> 그래서 잘 몰랐는데 온몸에 염증이나 막 이렇게 열기운하고 막 이런 게 굉장히 심해가지고 아무튼 좀 많이 고생을 했고, 어 그래도 오늘은 제가 너무 오랫동안 못한 것 같아서 영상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은 진짜로 시작을 하실까요?
네네. 음. 음. 네, 그러면 최근에 아주 이슈가 있었던 뭐 fomc 연준 이사의 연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관련돼 가지고 뭐 전체적인 대표님 전반적인 그 얘기 해주시면서 그냥 시장 상황에 대한 간단한 뭐 대표님이 보시는 간단한 브리핑 정도 한번 얘기해 주시면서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저희가 마지막 영상이 연준 회의가 있기 전이었나요? 아, 그랬던 것 같네요. 그러면 일단 제가 뭐 fomc 얘기부터 간단히 드리자면, 미국의 경제는 인플레이션을 두려워해야 되지 어떤 뭐 디플레이션이 아니다.
음. 음.
미국의 경제는 어, 여전히 굉장히 강합니다.
음.
제가 봤을 때는.
음.
그래서 뜨겁죠, 경제가.
네. 음.
어, 그거는 이제 정부의 재정 정책과 그리고 이제 연준의 통화 정책이 팬데믹 때 풀었던 막대한 게 경제를 돌아다니면서, 처음에는 그게 상품과 주식시장 뭐 이렇게 갔다가 뭐 이게 또 최근에는 아직까지 노동 파업이 굉장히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음.
어, 그래서 임금이 엄청나게 상승하고, 어, 그런 식으로 경제 전반을 돌아다니기 때문에, 물론 재무부의 그런 적자 재정이나 지출은 이십 년, 이십일 년에 굉장히 많이 늘었지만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은 경제를 돌아다니면서 자극을 하고 있는 중이다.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미국인들은 어, 여전히 소비에 문제가 없고 소득은 오히려 굉장히 robust하게 늘고 있고, 어, 그런 상황에서 금리를 오십 비피를 내렸죠.
음.
그죠?
음.
저는 미국 주가가 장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무너질 거라고 보는 사람임에도 그 형태가 어떤 recession이 당장 발발해서 이 형태라고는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쪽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많은 분들이 recession, 시중에 돈이 아예 없고 사람들이 소비를 아예 못하고 기업들은 사람들이 소비를 못하니까 매출이 아예 안 나고 이래서 어닝이 박살나고 기업이 벌어들이는 순수익이나 이런 게 박살나는 그런 recession을 지금 계속 걱정하고, 또 이게 그냥 단순히 뭐 어떤 개인들이 그냥 그런 게 아니라 그 중심에는 어떻게 보면 한국의 많은 증권사들과 어 특히 작년에 제가 알기로 한국의 고액 자산가들을 관리를 많이 하는 강남에 있는 많은 지점들이 굉장히 많이 한국 개인들에게 그 미국 국채를 판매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 규모가 한 번도 전례가 없는 수준의 규모예요.
음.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샀죠. 그리고 recession이 올 거니까 금리를 내릴 거니까 연준은.
음. 음.
근데 이제 그래서 다 금리를 내리면, 기준금리를 내리면 아, 사놓은 국채가 막 가격이 올라가겠구나, 이거를 이제 기대를 하고 다 국채를 사셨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분들이 지금 어떻게 수익이 어떻죠?
그렇죠. 음.
뭐 굉장히 수익이 잘 있을까요?
안 좋죠. 음.
안 좋죠.
안 좋겠죠.
그러니까 지금 투자하신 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나가는데 오히려 수익권인 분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힘들겠죠. 음. 음.
오히려 대부분이 마이너스에 있으실 거예요.
그렇겠죠. 음. 그렇겠
그만큼 원래 개인들은 국채 투자라는 거는 특히 장기 국채나 이런 투자는 원래 개인의 영역이 아니었어요.
음. 음.
그거를 투자를 하는 거는 보통 이제 국가 간 뭐 기관들이 많이 투자를 하는 상품이지 어, 개인들이 그렇게 투자를 많이 하거나 하는 상품이 아니었다.
음음음. 음. 음. 음, 음,
근데 어떤 연유로 또 유튜브가 발달하고 특히 국채를 팔아야 이득이 생기는 쪽이나 하우스에서 국채에 대한 이제 홍보를 많이 했어요.
음. 음.
굉장히 많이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유튜브로 마케팅도 잘 됐고, 그러면서 이제 증권사들에서도 실제로 워낙 다들 recession recession 하니까 recession 올 수 있다라는 생각에 많이 권유들을 했죠.
음. 음. 음.
지금 한번 제가 가격을 볼게요. 티엘티를 보면서 얘기를 하시죠.
음.
어, 제가 화면 공유를 해드릴게요.
네.
어, 티엘티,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티엘티를 보면 이제 국채 흐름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럼 보시면 이천이십 년부터 계속해서 하락하기만 했어요.
네.
사실은 미국의 국채는.
음.
그러니까 어떤 위기를 예상하더라도 절대 국채를 사면 안 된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얘기를 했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미국의 재정 지출은 계속해서 멈출 생각이 없고 이런 식으로 더, 어, 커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고, 그래서 위기를 생각한다면 이제 국채 대신 금을 사라고 제가 아주 몇 년 전부터 오랫동안 말씀을 드렸죠.
음. 음.
그래서 이제 퍼센티지로 하자면 이게 이천이십 년 코로나고 요때 이후부터 금 가격은 이렇게 오른 대신에 국채는 이렇게 빠졌습니다.
네.
인플레이션을 걱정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면 이런 식으로 국채와 금 가격은 굉장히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음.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생기는 그런 상황에서는 방향 자체는 뭔가 커플링 되는 느낌이 보이시죠? 그렇지만 실제 가격은 이렇게 디플레, 아, decoupling이 된다.
음. 음.
그래서 아마 지금 장기 국채를 사셨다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네.
이제 주식과 채권 다 같이 하락한 게 이십이 년 요때고, 요때가 코로나예요.
음.
그러니까 사실 이십이 년 이전부터 국채는 계속해서 빠졌습니다. 사실 이때 막 마이너스 금리 가네 어쩌네 이제 코로나 발발하고 막 그럴 텐데 이렇게 계속 빠졌고, 여기가 이십이 년이고 이렇게 이십이 년 엄청 빠졌고, 근데 이제 장기 국채가 이때도 많이 팔렸지만 정말 많이 팔린 건 요때예요.
네. 음.
이십삼 년. 그때 가격이 얼마냐라고 한다면 백 전후예요. 구십삼부터 백삼 요 레인지에서 정말 많이 팔렸고, 운 좋게 좀 싸게 사신 분들은 이십삼 년 여기 요런 요쯤에서도 사셨을 분들도 있겠죠. 오 퍼센트 갔었잖아요, 한번.
음.
장기금리가. 그 십 년물이 그때가 요때입니다. 오 퍼센트 딱 잠깐 터치했을 때.
음.
근데 이제 지금 여기란 말이에요. 지금 티엘티가 구십사 불, 뭐 구십사 점 어제 좀 반등했죠. 그죠? 연준이 금리 인하를 했으니까 장기물 금리도 같이 내려야지라고 기대를 많이 하셨을 텐데 오히려 금리 인하를 언제 했죠? 금리 인하 시점은 여기란 말이에요. 이번에 구월 에프오엠씨가 막상 오십 비피나 했는데 하자마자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음.
그러면 이게 지금 그래도 떨어진 거 다 받고 이제 이렇게 갈 거냐?
음.
티엘티가 계속해서 갈 거냐? 아니면 요렇게 좀 반등 주다가 다시 이렇게 떨어질 거냐?
<clears throat> 네.
아니면 요렇게 쭉 가줄 거냐, 이제 이게 핵심일 것 같아요. 많은 분들한테는.
음.
최소한 채권에 대해선 저희 채널의 말을 그래도 기울여 들으시는 게 <laughs> 왜냐면 정말로 저는 채권을 코로나 그 고점일 때 이때부터 채권이 제일 안 좋을 거고, 그러니까 채권 가격이 이렇게 빠진다는 건 정부에 대한 신뢰가 붕괴를 하는 겁니다.
음. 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아무튼 하락장이 지금 오래 이어졌잖아요. 한 번도 빠진 적이 없는 자산이란 말이에요. 특히 지난 천구백팔십 년부터는 장기채라고 하는 거는 긴, 긴 텀에서는 우상향만 했어요. 이게 물론 티엘티다 보니까 티엘티는 이티에프죠.
음.
그러다 보니 이제 끼케야 이제 이티에프 한 개 이천이 년 때 요때 나왔으니까 이천이 년부터 계속해서 오르기만 했어요.
음.
장기채는 사실은 채권의 가격을.
음.
이게 좀 더 길게 보자면, 아 이거 티엘티 말고 그냥 뭐 십 년 금리로 보시죠.
음.
십 년 금리니까 가격하고 반대죠. 언제부터냐면 요때부터 천구백팔십 년, 팔십일 년부터 계속해서 가격이 계속 오른 거죠. 이게 이렇게 움직였다라는 건, 그죠?
그렇죠. 예.
이렇게 아무튼 금리가 내려갔다라는 건 지난 사십 년간 가격은 반대로 상승을 한 거죠. 반대로 그럼 아 이거는 영원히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것도 지금 이렇게 올라왔지만 이제 다시 계속해서 하락할 거야로 보는 게 맞을 것이냐라고 한다면 지금 티엘티는 정말 장기채는 사면 좋은 자산일 거예요. 근데 제가 계속하는 얘기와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일부 제가 알기로는 월가나 이런 쪽에서도 duration물, 특히 이런 장기채에 대해서 경고를 하는 분들이 계신 걸로 아는데, 그런 분들이 하는 얘기는 간단히 말하면 우리가 앞으로 앞둔 환경은 이렇게 이거는 끝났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 네.
지난 사십 년간 이거, 이거는 꼭 팬데믹 때 이때 끝났다는 얘기예요.
음.
이제 반대는 어떤 상황이냐라고 한다면, 자, 그 더 앞전을 보실게요. 이게 지난 사십 년은 그렇게 좋았지만 그 이전 사십 년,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는 채권 불패였어요. 그죠?
음. 그렇죠.
채권이 불패란 얘기는 그게 어떤 이유가 되었건 계속 가격이 올라가는 환경이었다는 얘기는 부동산 가격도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환경임을 의미합니다.
음. 음.
이 부분은 저희를 예전부터 보신 분들이면 다 무슨 얘기인지 아실 건데, 모르시는 분들은 일단은 어느 정도 그냥 그렇다고만 아시고 제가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 테니까 아무튼 한국의 뭐 은마 아파트가 천구백팔십삼 년에 처음에 분양을 했잖아요. 굉장히 싼 가격으로. 그런 것들도 실제로 이천이십 년까지 굉장히 많이 올랐죠.
음.
채권이 제공하는 일드, 쿠폰 수익이 계속 떨어져서 채권의 가격이 지난 사십 년간 계속 높아졌다라는 거는 반대로 말하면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부동산이 지난 사십 년간 계속 고공행진할 수 있었던 거다는 기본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근데 만약에 지금 채권 금리가 이렇게 다시 하다못해 이렇게 다시 내려와서 뭐 이렇게 뭐 횡보하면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게 점진적으로 어쨌든 이렇게 가는 흐름이라면 그럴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간단히 말하면 이 앞에 사십 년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채권이라는 건 한번 방향을 잡으면 이걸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채권은 사실 진짜 전문가들의 영역이거든요.
음.
전문가들이 거래를 하고 하는 영역이지 일반인 분들이 막 그렇게 쉽게 막 뛰어들고 할 만한 그런 자산이 아닙니다.
그렇죠. 음. 음. 음.
채권이라는 거 굉장히 어려워요.
음.
막말로 지금 연에 사 퍼센트 준다고 이거 십 년 동안 계속 홀딩하실 자신이 있으신 분들이 계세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목적으로 사시는 분들 아무도 없거든요.
음.
다 자본 차익을 노리고 주식 사듯이 사시는 거란 말이에요.
음음음.
채권을 산다라는 거.
음음음. 네.
간단하게 생각해서 막 수십억씩 채권에 갖다 박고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리고 그거를 한국에서 조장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고, 물론 그분들이 운이 좋으면 이런 뭐 지난 십 년과 같은 상황이 정말 다시 펼쳐질 수도 있겠죠.
음.
제가 보는 매크로 전망과 다르게 정말로 우리가 다시 디플레이션이 온다든지 예를 들자면 그러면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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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만 지금 주식시장이 pricing하는 소프트 랜딩 상황, 소프트 랜딩이어도 채권은 별로 좋지 못할 거고요.
네.
제가 생각하는 인플레이션의 higher for longer가 온다면 지난 사십 년 이전의 사십 년은 이러, 이랬다라는 얘기예요. 계속해서 오르잖아요. 물론 중간에 이때도 왔다 갔다 하죠.
네.
이렇게 내려가는 구간이 있죠.
음.
근데 결국에는 계속해서 고점을 높여 잡더라.
음.
그러니까 앞으로 사십 년이 그럴 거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거는 이제 매크로의 변화를 계속 봐야겠지만 이제 장기 채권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해야 된다 말하는 분들의 공통적인 얘기는 굉장히 굉장히 큰 실수를 하시는 걸 수도 있다.
음. 음.
이거를 일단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해가 되실까요?
네네네.
제가 한 얘기가?
어, 저는 너무 잘 됩니다.
다, 다 되시겠죠? 이거 되게 쉬-, 쉬운 얘기니까. 네.
음.
자, 그러면 언제 채권이 올라갈 수 있을까?
음.
일단 다른 얘기 하기 전에 라고 아주 극심한 디플레이션이나 recession이 오지 않는 한은, 그게 당장에 오진 하-, 않는 한은 삼, 모든 채권에, 그러니까 삼 점 육이 언제죠?
음. 음.
fomc 있기 바로 전이에요.
음.
그때까지는 채권에 대한 모든 가능성이 이미 다 pricing이 돼 있던 상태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정말 많이 얘기를 했죠.
음.
그죠?
맞습니다. 예, 맞아요.
이미 선반영을 한다고요. 자, 연준이 금리를, 기준금리를 내렸는데, 저희 썸네일이나 제목이 지금 그거죠.
네.
연준이 기준금리를 내렸는데 왜 반대로 장기금리는 지금 올랐을까? 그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몇 가지가 있어요.
음, 음. 음.
첫째, 채권 시장은 늘 프론트 러닝합니다. 그렇게 바보가 아니에요.
음.
어, 누구나 아는 타이밍에 아, 언젠가 이제 연준이 기준금리를 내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 모두 먼저 선반영을 해버려요.
음.
당연하죠. 그 채권하는 사람, 사람들은 다 기관 투자자예요.
그렇죠.
그래서 당연히 이미 여러분들한테 유튜브에서 많은 분들이 침체 올 거고 연준이 금리 인하할 거니까 채권 사세요라고 하는 그 순간엔 이미, 이미 전문 투자자들은 그거에 대한 pricing이 다 끝난 상태라고요.
이미, 음, 이미 pricing 돼 있어. 음, 그렇죠, 그렇죠.
이해되세요? 이미 다 보통 다 선반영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경제 지표도 robust했고 뭐 어떤 뭐 recession 이런 기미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십 년 금리가 삼 점 육까지 내려갔다고요.
음, 음, 음,
그럼 삼 점 육이라면 제가 계속 얘기했지만 와, 연준이 앞으로 엄청 금리 인하를 많이 하겠구나라고 혼자 흥분해가지고 내년 말까지 삼 퍼센트까지 내릴 거야.
음, 음,
최대로 잡힌 게 그거였어요. 굉장히 단기자금 시장의 베팅이 엄청 내려간 게 연준이 내년 말까지 한 이백 비피 더 인하할 거야.
음,
오십 비피를 인하했는데도 내년 말까지 여덟 번 더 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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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게 최대였어요. 그죠?
음, 음,
그거를 다 인정하자고 치자고요. 그때 당시 단기자금 시장에서 굉장히 막 그 희열에 가득 차서 혼자 막 선반영하던 그 가격이 그걸 다 인정하자고 치자고요.
음, 음,
그냥 인정한다고 해도 기준금리가 내년 말까지 삼 퍼센트가 된다고 그러는데 그때 당시에 십 년물 금리가 얼마였죠?
음.
삼 점 육이었단 말이에요.
삼 점 육, 네.
삼 점 육이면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한두 번 얘기하는 하는 게 아니에요. 제 채널에서. 기준금리가 최대로 지금 dovish하게 잡아도 삼 퍼센트까지 정말로 백 번 양보해서 그래 내년 말까지 삼 퍼센트까지 간다고 치자라고 해도 삼 점 육이면 육십 비피밖에 차이가 없는데 육십이 아니라 최소 보통 이게 커브가 정상화가 되고 나면 보통 평균 지난 백 년의 평균은 백사십 비피에서 백오십 비피는 차이가 나야 된다고요.
음, 음, 네.
텀 프리미엄 때문에 기준금리와 십 년물은.
음, 음, 네.
그죠?
네.
멀리 있으니까 당연히 더 금리를 높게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러니까 이미 진짜 극심한 recession, 뭐 어떤 deflationary한 막 은행들 망하고 파생상품 부러지고 경매로 부동산들 막 쏟아져 나오고 근데 연준은 가만히 손 놓고 있고 이런 상황이 아닌 이상은 아주 극심한 상황 빼고는 그 좋은 모든 게 다 pricing이 돼 있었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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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기금리에. 이해되시죠? 선제적으로 러닝을 한다.
음, 음,
채권이라는 거는 자, 인플레이션 때문에 연준이 인플레이션 잡겠다고 막 그 우리 막 백 비피 올릴 거야. 우리 뭐 터미널 금리 언제까지 올릴지 우리도 모르겠어.
음,
우리는 무조건 경제가 뭐 대공황이 오든 뭐 상관없이 실제로는 안 그랬지만 어쨌든 그때 당시 연준의 bluffing이 그런 식으로 얘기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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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상관없이 우리는 무조건 인플레이션 잡을 거고 기준금리 어디까지 올릴지 몰라.
음, 네. 네네. 음,
아, 연준이 기준금리 내릴 거니까 이제 채권 사면 우리 무조건 돈 벌 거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이걸 생각해 보세요. 그럼 그때 당시에 기준금리 올릴 때 그렇게 막 올릴 때 왜 채권금리가 역전이 됐을까요?
<clears throat> 음,
왜 장기금리는 오히려 떨어졌을까요? 아까 말했지만 기준금리 대비 먼 금리가 최소 백사십에서 백오십 비피의 그, 그 정도는 더 줘야지 사람들이 오랫동안 돈을 빌려줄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음,
아니면 왜 빌려줘요?
그렇죠.
근데 오히려 이게 이렇게 지금 장단기 금리 역전이라는 건 이게 지금 오랫동안 돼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게 금리 올릴 때 멀리 있는 건 더, 더 이렇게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왜 내려갔겠냐고요, 애초에.
음, 음,
제가 아까 첫째 뭐라 그랬죠?
기본적으로 일단 채권 시장은 프론트 러닝을 한다고요. 자, 이렇게 올리겠다 막 연준이 bluffing을 했어요.
그렇죠.
저는 그때도 연준을 두려워할 게 아니고 연준 bluffing 두려워하지 말고 장기화되는 두-, 인플레이션을 두려워해야 된다고 계속 얘기했지만 어쨌든 시장은 연준을 두려워했고 연준을 너무 순진하게 믿었어요.
음. 네네. 음, 음.
그러다 보니 이렇게 연준이 올릴 때 어떻게 돼요? 그러면 사람들이 뭘 생각할까요? 그 다음 스텝은 뭘까요?
음.
그러면 그렇죠. 여기 나무 판때기니 아 이거 너무 recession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인플레이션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미 화폐나 유동성을 너무 풀어서 사십 년 만에 인플레이션이 고삐가 풀렸는데 이 recession을 걱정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디플레이션을 두려워했다라는 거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이걸 왜 설명드리냐면 채권 시장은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얘기예요.
네네.
프론트 러닝을 하다 보니 이렇게 올렸으면 사람들은 그 다음 스텝을 생각할 거 아니에요. 미국의 경제가 강하다라고 믿지 않는 상태에서 만약에 연준이 금리를 올려버리면 어떻게 되죠? recession에 대한 우려를 pricing을 먼저 선제적으로 해버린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역전이 돼 있던 겁니다.
네네. 음.
근데 이렇게 역전이 돼 있다가 연준이 다시 내리겠대요.
음.
실제 내렸어요. 이렇게 역전이 됐는데.
음.
근데 만약에 그때 정말 recession이 와 있거나 진짜로 recession인 수치가 막 나오거나 recession이 온 상태에서 연준이 뒤늦게 내린 거라면 채권금리도 앞에 거보다 많이는 못 내려가겠지만 조금 이렇게 내려올 수는 있겠죠.
네. 음.
근데 왜 이번에 반대로 튀어버렸냐. 제가 계속 bear steepening은 언제 본격적으로 일어날 거냐면 연준이 이 앞에 거를 확 내릴 때 본격적으로 일어날 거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왜 이게 반대로 튀었냐라고 생각을, 그러니까 왜 그러냐라고 하면 미국의 경제는 일단 명목으로, 실질 말고 명목으로는 굉장히 강한 상태가 유지가 될 거다. 그러니까 연준의 긴축이 애초에 충분하지 않았다. 이렇게 될 정도로.
음.
그러니까 미국의 경제가 강한 상태일 거다라는 얘기를 계속 한 겁니다. 그럼 미국의 경제가 어, 뚜껑을 껐는데 recession은커녕 강해요.
네네.
최근에 고용 지표나 뭐 여러 지표에서 나타나듯이 no landing 얘기까지 나오잖아요. 심지어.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런데 연준이 이렇게 내렸어요. 그럼 이 금리 인하는 경제를 더 뜨겁게, 그럼 한 번 더 선제적으로 얘기하면 어, 더 뜨겁게 하겠구나. 뭔가 부양시키겠구나.
음.
이렇게 받아들여지겠죠. 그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내려가면 뒤에 게 올라가는 그런 논리로 올라가는 다 이제 뭐 완벽히 좀 그 완벽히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맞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래서 아무튼 이게 그런 관점으로 생각하면 심지어 커브가 계속 역전돼 있으면서 이번에 왜 경제가 강하다라는 건 그만큼 유동성이 많이 풀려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연준이 bluffing을 한 거에 시장이 속아 넘어갈 만큼 유동성이 적은 상태가 아니었고 그거보다 더 많았다라는 얘기예요.
음. 음.
화폐 통화 이론으로 설명을 하자면 그냥 경제는 유동성이다로 화폐의 증감에 따라 결정된다라는 거를 일단은 전제로 하자면 고작 오 점 오 퍼센트, 오 점 이오 퍼센트의 기준금리로는 전혀 타격이 갈 수 없을 만큼 많이 풀려 있다는 얘기고, 심지어 지금 미국의 경제는 단기금리가 아니라 장기금리에 많이 민감합니다.
네. 음. 음. 음.
굉장히 다 묶여 있어요.
음. 네네네.
이천팔 년 이후에 금융위기 때부터, 어, 양적 완화를 시작을 해서 미국의 경제는 과거의 경제와는 매우 다릅니다. 그러니까 장기금리가 오르고 장기금리가 오른 게 충분히 오랫동안 유지가 돼야 미국의 금융 환경이나 financial condition이 긴축이 되는 거지.
음. 음. 음.
그래야 자산 가격도 떨어지는 거지. 그래야 되는 거지.
음.
이렇게 많이 팬데믹 때 많이 풀린 유동성이나 그렇게 많이 풀린 거에 비해 낮게 장기 금리가 묶여 있다면 어, 미국 경제는 당분간은 표면적으로 명목상의 경제는 굉장히 강하게 느껴지게 그런 수치들이 당분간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음. 음. 네.
어, 단기적으로는 장기채가 조금 반등을 할 수 있는, 가격이 반등을 할 수 있는 자리까지 오긴 했어요.
음.
실제로 어제 반등을 하더라고요.
음.
근데 어, 다시 어느 시점 정도 올라가면 어, 다시 많이 많이 올라갈 거다.
음. 음.
그러니까 금리가, 가격은 많이, 티엘티 같은 건 많이 빠질 위험이 있다.
음. 금리가. 음, 음, 음.
전문 채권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완전히 다 아시고 그 안에서는 전혀 그렇게 소수 의견이 아닌 전망이에요.
음.
지금 제가 하는 전망이.
음.
그래서 잘 생각을 하시고 어, 두 번째 메커니즘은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람들은 현재 발생하는 씨피아이나 뭐 피, 피씨이 뭐 이런 거에 집중을 많이 하지만 그거보다 사실은 채권 시장을 더 움직이는데 중요한 거는 기대 인플레이션입니다.
음. 음. 음.
기대 인플레이션.
음.
지금 상황에서 어, 이십이 년에 제가 계속 강조했던 거는 어, 이십이 년에 원자재가 아웃퍼폼은 했으나 그렇게 크게 아웃퍼폼을 못했던 이유는 어, 연준이 bluffing을 너무 잘했어요.
음. 음.
어떤 상황이 있더라도 경제가 대공황이 와도 뭐 우리는 뭐, 뭐 무조건 인플레이션 잡을 만큼 긴축할 거야 이런 bluffing이 있잖아요.
음. 음.
그래놓고 뒤에서는 뭐 비티에프피하고 뭐 정부 재정 지출을 뭐 하고 그럴지언정 앞에서 bluffing은 엄청 잘했어요.
네네네. 음. 음. 다 터졌죠. 음.
그러다 보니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이 엄청 내려왔습니다.
음. 네네네.
현실의 인플레이션 막 팡팡팡팡팡팡 뛰는데 이 기대 인플레이션이 내려갔어요.
음.
그, 그렇기 때문에 이십이 년에 금이나 이런 게 실제 인플레이션은 막 뛰면 원래 사람들은 금은 인플레이션이 뛸 때 완전한 안전자산이야 생각하고 많이 사잖아요. 인플레이션이 발현되기 전까지는 금 가격이 막 오르다가 막상 인플레이션이 막 빵빵빵 뛰는데 뛰어서 막 구 퍼센트까지 가는 와중에 금은 사실은 가격이 꺾였죠.
음. 음. 음.
그게 왜냐면 기-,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이 연준이 그걸 완전히 계속 bluffing으로 어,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을 완전 눌러놨기 때문이에요.
네네. 네. 음.
근데 이제 그 기대 인플레이션 측면이 어, 그때 당시에 그렇게 그 삼 점 육 퍼센트까지 내려갔을 때 fomc 직전에 그때 그 십 년의 기대 인플레이션은 바닥까지 이미 다 떨어진 상태예요.
네. 음. 네.
이미 그것도 굉장히 빠르게 선반영해요. 그거는 제가 지금 말하는 기대 인플레이션은 미시건대 기대 인플레이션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음.
설문조사 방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팁스 금리 간의 차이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네네네.
그러니까 채권 시장에서 pricing되는 기-, 기대 인플레이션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채권 시장 참여자들이 생각하는 기대 인플레이션.
음.
근데 그게 굉장히 선제적으로 반영이 되고 그때 당시에 기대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어, 낮았습니다.
음.
이미 거의 완전 바닥까지 떨어져 있었어요.
음.
근데 오십 비피를 내리는데 경제 수치는 사실은 어떻죠? 굉장히 뜨겁게 나오잖아요.
네.
음.
그 상황에서 오십 비피를 낮추니 그러면 기대 인플레이션이 올라갈 거잖아요.
음. 네네.
그죠?
음, 오르죠. 음.
그러면 당연히 장기금리는 오르게 되겠죠.
음, 오르죠.
그럼 자, 그렇게 생각하면 어, 앞으로 연준이 이제 막 recession 우려하면서 기준금리 막 내릴 것 같아라고 할 때는 미리 금이든 뭐 장기국채든 미리 금리를 막 낮추고 장기국채 가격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죠. 막 그런 소문이 있을 때는.
음.
그죠? 기대 인플레이션도 떨어질 수 있겠죠. 미리. 다만 실제로 금리를 딱 내리게 되면 어떻게 되죠? 기대 인플레이션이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오를 것 같은데.
오르죠. 오르죠.
음. 네.
막상 그때 가서 이제 내리면 그것도 오십 비피 내리고 그 심지어 까봤더니 경제 지표들 막 뜨겁게 나오네.
음. 오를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완전히 주식이 지금 아직 안 빠지고 있는 거는 어느 정도는 저는 이해가 되고 이거는 정당화가 된다고 봐요.
뜨거우면, 음, 어, 더 오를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명목 경제가 이렇게 뜨거운 수치들이 나온다라는 건 제가 계속 지적했잖아요.
음.
채권과 주식 둘 다 잘못된 valuation을 지금 측정을 하고 있지만 너무 과하게 자기들 원하는 쪽으로 서로 동상이몽을 하고 있지만 주식이 성장에 대한 연에 십이 퍼센트다라는 성장에 대한 기대가 지금 너무 막 꿈을 꾸고 있다고.
음.
그게 pricing이 돼 있다고 가격에.
음.
근데 명목에 대한 경제가 강하게 나오, 나오고 있잖아요.
음.
명목 경제 수치 지표가.
음. 음.
플러스 거기에 연준이 앞에 금리를 오십 비피나 인하를 해줬어요.
네네. 음.
그러니 그렇게 과도하게 꿈을 꾸고 있는 경제 어닝에 대한 꿈을 꾸고 있는 게 당분간은 정당화가 될 수도 있겠죠.
네, 있죠. 단기 금리가 내리니까.
그렇지 않을까요?
네.
그러다가 이제 그러다가 어닝 시즌이 지나가던 아니면 어닝 시즌 중에 그러니까 어닝 시즌이 끝날 때까지는 어느 정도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다만 그러다가 장기 금리가 이제 어느 임계점을 넘은, 넘는 순간 그리고 어닝 시즌이 지나가든지 어닝 시즌 중간에 어떤 어 생각보다 어닝이 물론 명목으로는 성장했지만 기대 정말 너무 좀 안 좋네 <laughs> 뭐 이런 식의 그래서 성장에 대한 기대 pricing 됐던 게 좀 어느 정도 그 기대가 좀 내려오면 어닝이 박살날 거란 얘기가 아닙니다.
음. 못 미치네. 음, 비슷해.
지금 recession 말하시는 분들은 어닝이 기업 어닝이 박살이 나고 마이너스로 갈 거란 얘기예요.
음, 박살 아니에요, 박살 아니에요.
예를 들면 박살이 날 거란 그 얘기가 아니에요.
음.
명목으로는 성장하더라도 생각보다 덜하네?
그냥 미스트, 미스트. 음.
그런 상황에서 장기금리는 이제 올라가 있다? 이렇게 되면 그게 이제 제일 위험하다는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제 그런 관점으로 저는 얘기를 드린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무튼 그래서 이게 채권하고 주식하고 이제 매크로를 정말로 매크로 투자를 하겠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채권을 보는 기본 메커니즘을 제가 일단 두 가지를 말씀드린 거고, 나중 부분은 사실은 진짜로 채권 하시는 분들도 왜냐면 주식은 따로 투자를 원래 안 하시니까 그런 분들은 금 채권의 뭐 단기금리가 valuation과 어떻게 연결이 되고 이런 걸 잘 모르세요.
음.
금리가 뭐 주식 multiple에 뭐 이런 걸 잘 좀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어 그런 부분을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
음.
저희 구독자분들이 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제가 무슨 얘기하다가 쭉 또 지금 한 주제 가지고 이렇게 길게 했는데.
음.
네.
그렇죠.
그
시장 브리핑 얘기, <laughs> 채권 얘기하다가 이제, 예, 거기서 이제 글을 읽다 보면 계속 궁금한 게 채권 자경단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다음 질문 주시죠. 음.
그래서 이 채권 자경단에 대한 정확한 의미나 혹은 배경에 대한 좀 부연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혹시?
네네.
어, 채권 자경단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과거에도 이제 그러니까 어느 시점에 그러니까 별게 아니고요. 그냥 막 쉽게 생각하시면 뭐 미국의 장기 채권에 투자한 뭐 그 개인일 수도 있어요.
음. 네.
채권 자경단이 꼭 기관이 되는 게 아니고 물론 보통은 기관이나 크게 매집한 사람들을 뜻하는 거지만 개인이 됐건 미국의 돈을 장기로 빌려준 사람들이 어 만약에 미국이 어떤 정, 재정을 정말 해이하고 방만하거나 내가 돈을 빌려줬는데 예를 들어 어 전하 씨가 저한테 돈을 빌려주셨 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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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근데 제가 막 그거를 <laughs> 돈 빌린 놈이 막 알고 보니까 맨날 뭐, 뭐 하나 하고 이렇게 알고 봤더니 막 도박하고 다녀요.
네, 네. 음. 그래서 잡혔고. 도박.
막 해퍼요. 막 명품 막 좋아하고.
네. 음.
그러면 그 돈을 빌려주고 싶을까요?
아니, 전혀. 예, 안 빌려주죠.
아니잖아요.
음.
당연히 회수를 "야, 돈 갚아."라고 하겠죠.
아, 예.
그죠?
돈 갚아라고 해야죠. 예, 예.
네. 그게 일시에 보통 그런 거는 그리고 약간 도미노 효과처럼 어 어디 한 곳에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이십이 년 시월이나 십일월 막 이럴 때 그때 리즈 트러스 사태 있을 때 그때 채권 움직임 생각하시면 그런 걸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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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예. 오, 음, 음. 아, 음, 그냥, 음, 그런 측면, 예.
그래서 어 그런 측면에서 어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거는 뭐 누구나 다 아는 얘기잖아요, 이제는.
음, 그렇죠.
예전에는 뭐 얘기 제가 처음에 계속 장기채 위험하다 뭐 이십삼 년 뭐 초나 막 삼 퍼센트일 때부터 얘기할 때랑 다르게 지금은 누구나 이제는 알잖아요.
예. 음, 음,
그러면 이게 아는데 어느 순간에 갑자기 어느 순간에 예고 없이 찾아오는 경우가 있죠.
그렇죠. 음, 음, 음,
그거를 보통 이제 채권자경단이 뭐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음, 이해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채권의 상승이 최근에 채권 금리의 상승은 어떤 인플레이션이나 미국의 재정 뭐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음, 네,
기본적으로 그것 때문에 발생한 게 아니고 최근에 채권 금리의 상승은 미국의 경제가 생각보다 너무 강한데 연준이 <laughs> 금리를 기준금리를 내렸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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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십 비피나 내렸네.
음,
이거를 선반영하는 거죠. 좀 더 다르게 표현하자면 다시 올릴 수밖에 없을 거야. 어차피 경기가 생각보다 너무 뜨거운 게 이게 오래 가겠구나. 오래, 이렇게 뜨거운데 금리를 이렇게 내렸으니 하나 더 건너뛰어서 생각하, 선반영으로 생각하자면 어, 다시 올릴 수밖에 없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는 것도 있는 거죠.
음, 음.
그죠?